나는솔로 이십일 기가 방송이 끝난 후 불화와 파벌 논란이 일어나고 있다. 정숙이 러시아로 돌아가기 전 일부 출연자들이 모여 송별 파티를 해줬다. 정숙이 에스엔에스에 송별 파티 사진을 올렸는데 주최자인 영식의 모습이 빠져 있었다. 이에 영식은 공개적으로 댓글을 달아 왜 내 사진이 없냐고 의문을 표했다. 정숙이 해명하자 영식은 발끈하며 따졌고 정숙은 쩔쩔매는 모습이었다. 그 후 정숙은 바닷가에서 영식이 신나게 뛰어노는 영상을 스토리에 올렸다. 한편 정숙이 얼마 전 상철의 거짓말을 폭로한 이유에 대한 추정글이 올라왔다. 네티즌에 따르면 상철이 정숙과 데이트에서는 돈도 안 쓰고 커피도 안 샀고 밥을 샀다고 거짓말을 했는데 십삼 기 옥순이 오자 바로 카드 꺼내서 결제하는 모습에 정숙이 분노했다는 설이다. 네티즌에 따르면 정숙이 상철에게 마음이 남아있었는데 상철이 눈길 한번 안 줬고 십삼 기 옥순이 나타나자 상철이 지갑을 여는 걸 보고 정숙이 폭로했다는 설이다. 한편 이십일 기 한의사 영호는 나솔 최종 선택이 끝난 후 출연자들과 만나지 않았다. 영호는 술자리와 모임 등 모든 곳에서 자취를 감췄고 손절한 것으로 보인다. 이십일 기 출연자들은 바닷가 모임을 가졌고 정숙, 영자, 옥순, 현숙, 영식, 영철이 모였다. 모임 사진에는 정숙, 영자, 영식, 영철만 보였는데 옥순과 영식이 따로 사진을 찍었고 현숙도 민어회를 같이 먹은 사진을 올렸다. 민어회는 영철이 새벽 수산시장에서 준비하며 사진을 올렸고 영자와 현숙 둘 다 똑같은 민어회 사진이었다. 현숙은 모임 사진에는 전혀 보이지 않지만 간접적으로 모임에 나온 정황이 자주 드러났다. 모임에는 주로 정숙, 영자, 영식, 영철이 모이며 거리가 먼 영수는 자주 나오지 않는다. 영호와 광수도 모임에 전혀 나오지 않으며 영숙과 순자도 나오지 않는 상황이다. 거리가 먼 대구에 사는 옥순은 비교적 자주 모임에 나오고 있다. 상철은 정숙의 송별 파티에 나왔었고 본인의 생일 파티에 영자와 정숙을 만났었다. 그런데 이번 정숙의 저격을 계기로 상철은 앞으로 모임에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한편 블라인드에 정숙을 저격하는 글이 올라왔는데 상철이 작성자로 의심받고 있다. 정숙 본인이 대게 산다고 했고 다대일 데이트였는데 마치 상철한테 사십이만 원 몰빵한 듯이 물타기 하는 거 이상해. 본인이 산다고 했으면 시원하게 사지 뭐 일 년 동안 앞으로 밥 못 산다느니 라면사리만 먹어야 한다느니 생색질림. 커피는 나이 많은 영수가 첫날 밤부터 나대고 대게 먹을 때도 영호한테 아끼니 뭐니 삿대질. 큰소리 치는 거 보면 초반에 남자애들이 나서기 어려울 것 같아 보이긴 함. 떡볶이 데이트, 영숙이랑 이 대일 때 상철이 다 샀고 나와서 파티도 하고 했다며. 정숙은 대게 사고 상철은 짜치게 떡볶이 샀잖아 하는 사람도 있던데 메뉴 다 정숙이가 고른 거임. 정숙은 영식이 옷 촬영 내내 돌려주지 않고 남자들이 하나 둘 떠나가니까 쪽팔린 거면서 갑분싸 울기 시전하면서 좋은 사람들 어쩌고. 그럼 나솔 왜 나옴? 그런 방송인지 몰랐던 것도 아니고 지가 신청해서 나왔으면서. 나중에 영식이 자켓에 음식 흘리고 나 원래 이래요. 내가 원래 칠칠 맞아요 이러는데 진짜 콱. 마지막 라방 때 피디랑 기싸움, 에스엔에스 분탕질까지 완벽한 최악의 마무리라고 생각. 참고로 저는 여자고 상철 두둔 아님. 정숙이 걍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일인일 뿐. 네티즌들은 작성자가 상철이라고 의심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 확인은 되지 않았다.